1월 12일 직장맘이라면 누구나 기다리는 금요일입니다. <laughs> 불금이죠, 오늘도. 불금을 이렇게 좋아합니다. 저는 현재 시간이 7시 40분 된 시간이고요. 베란다 안쪽에 온도는 10도입니다. 요즘 제가 저녁에 잘 때는 양쪽에 베란다 문을 활짝 열어놓고요. 일어나면 바로 문을 활짝 열어주고 그렇게 하는데, 이제 오늘 저녁부터는 반대쪽 세탁기 쪽에 있는 문은 열어둬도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고, 여기 보면 중간중간에 선반 위에 다육들이 많이 비었죠. 제가 어제 퇴근을 하고 나서 하나 둘씩 개별 관수 해주고 있다고 했잖아요. 물 고픈 아이들. 이제 나머지 아이들은 전부 다 화장실 욕조에다가 담그고 저면을 어제 밤새도록 했고요. 하나씩 하나씩 조그마한 통에 물관수를 하기가 또 번거로워서 <laughs> 편하게 욕조에 물을 받아서 제가 저면을 했었답니다. 이렇게 욕조 안에서 저면을 하고 어제 한 10시 정도, 저녁 10시 정도 돼서 제가 저면을 했었거든요. 그리고 오늘 6시쯤 돼서 일어나서 여기 욕조에 담겨있던 물을 전부 빼주었습니다. 요 아이들 오늘 어저께 이제 저면을 할 때는 제가 물에다가 요 카르베라고 하는 요 효소 발효액을 조금 탔어요. 소량 탔는데 요게 병충해도 예방되고 성장과 광합성을 조금 도와준다고 하는데, 이 겨울에 성장을 유도하는 의미로 준 거는 아니고요. 그냥 영양소를 조금 보충해 주고 하기 위해서 제가 미량의 카르베 요 효소 원액을 물에다가 희석을 해서 퐁당퐁당 저면을 해줬습니다. 물을 요렇게 빼고 있고요. 현재는 요 아이들 금방 이제 저녁에 퇴근을 해서, 오늘 저녁에 퇴근해서 베란다로 내놓기보다는 하루 이틀 더 거실에서 두었다가 어느 정도 물을 말린 후에 일요일쯤 자기 원래 있던 자리로 내보낼까 합니다. 저면을 해준 터라 얼고 냉해를 입고 이러진 않겠지만 그래도 조금 <laughs> 화분에 있는 물기는 조금 말리고 하루 이틀 거실에 있는다고 해서 이 아이들이 웃자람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일요일쯤 이 아이들 원래 있던 선반으로 내보내려 하고, 그리고 또 이제 물을 줘도 뿌리에 이상이 있거나 분갈이를 하고 한참 자리를 못 잡은 아이가 있었는데 물을 살짝살짝 보충을 해주고 해도 물 반응을 잘 보이지 않았어요. 물 반응을 보이기는 보이는데 완벽하게 그렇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너무 추워서 그런가 하고 물관수를 또 미량하고 거실에 하루 이틀 계속 두었었거든요. 그런데 그 아이가 물 반응을 짱짱하게 잘 했었어요. 그래서 그 아이를 보고 요 아이들은 뭐 기존에 분갈이를 해줬거나 그런 아이들이 아니지만 그래도 갑자기 물을 또 잔뜩 먹고 추운 데 있으면 혹여 탈이 날까봐 조금 포근한 곳에서 <laughs> 하루 이틀 요양을 하고 자기 원래 자리로 보내려고 합니다. 여기 있는 요 발라드라는 아이가 제가 분갈이를 해주고 계속 물을 조금씩 줬는데도 물 반응을 제가 원하는 만큼 전체적으로 짱짱하게 하고 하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아, 요 아이가 뿌리에 뭔 이상이 있나 하고 봤을 때 이제 새로 이제 뽑았습니다. 화분이 원래 요 화분이 아니고 다분한 화분에 심겨져 있었는 제가 요 조그만 화분으로 다시 옮겼거든요. 그리고는 이제 물 관수를 하고 거실 안쪽에서 계속 놔뒀어요. 그러니까 요 아이가 물 반응을 아주 잘했습니다. 짱짱하게. 지금 아직 해가 뜨기 전이라서 <laughs> 화면이 되게 어둡게 나오네요. 요렇게 요 발라드라는 아이를 보고 추운 계절에 베란다에서 소량의 물이라도 준 아이들이 조금 힘들어 하는 것 같다 하는 생각에 어제 저면을 한 아이들은 일요일 날 돼서 제가 베란다 밖으로 내놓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. 이렇게 저희 집 아이들, 물고파는 아이들은 이제 다 물을 관수를 했는 것 같아요. 나머지 아이들은 창 종류 아이들인데 저 아이들은 그렇게 물을 막 그닥 많이 요구 필요하지도 않고 현재 물을 달라고 보채는 그런 모습도 보이지 않아서 이제 다른 아이들은 3월 정도 돼서 제가 약방제를 할 거거든요. 저는 3, 6, 9 이렇게 1년에 3번을 약방제를 합니다. 계절이 바뀌기 전에 약방제를 하는데 약방제를 할 때 전체적으로 물을 관수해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아이들 얼굴을 봤을 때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물을 필요로 하는 아이들 물관수를 다 했다고 보여드리고, 여기 핑크체리 요 아이 제가 요쪽에 끝에 한 아이를 잘랐죠. 이렇게 삐죽하게 나와 있는 그 목대를 하나 자르고 했었는데 요 목대가 위로 조금 이렇게 공중에 붕 떠 있었어요. 그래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좀 낮춰서 수형을 잡으려고 제가 이름표를 꽂아서 이렇게 줄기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딱 아래쪽으로 수형이 잡힐 수 있게 지지대를 지금 이렇게 해놨습니다. 요게 한 요 정도 이렇게 붕 떠 있었거든요. 위로.
줄기가 붕 떠 있어서 모양이 안 예쁜 거예요. 그래서 땅으로 이렇게 좀 바짝 붙어서 수형이 잡혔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이름표를 꽂아서 이렇게 <laughs> 줄기를 꼭 눌러 놓은 상태입니다. 현재 마사가 있는 바닥으로 줄기가 닿았죠. 그리고 여기는 춘맹인데 춘맹 요 아이도 제가 여기 커팅을 해줬습니다. 저녁에 와서 <laughs> 막 이제 가위를 덜었죠. 요 아이를 제가 커팅을 해줬는데 여기 이렇게 달려가지고 위로 혼자 이렇게 삐쭉 솟았었어요. 그래서 제가 커팅을 하고 그냥 좀 나지막하게 따글따글 옹기종기 모여있는 그런 수형을 만들고 싶어서 제가 위로 삐쭉 솟은 줄기를 하나 이렇게 커팅을 했고요. 여기 있는 요 아이도 제가 옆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수형을 잘라서 옆에다가 심어줬는 거죠. 가을 때쯤 그렇게 해줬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조금 말린 후에 어제 저녁에 제가 퇴근을 하고 커팅을 했었는데 그새 좀 말랐는 것 같아요, 줄기가. 내일 이제 일요일날 대대적으로 저 신입들, 아이스박스 안에 있는 신입들 분갈이를 해줄 때 요 아이도 어느 곳에 여기 화분 어느 곳에 이제 자리를 잡아서 꽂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이제 수형이 너무 난해하게 위로 뿌쭉 솟은 아이들은 그전에는 제가 잘라서 어떤 수형을 잡아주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요즘은 이제 또 빡빡하게 그렇게 키우고 싶어서 좀 풍성하게 키우고 싶은 그런 마음에 가위를 조금씩 조금씩 들고 있습니다. 여기 아이스박스에 있는 신입들은 내일 되어서 저도 <laughs> 얼굴을 마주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오늘만 이제 또 열심히 일을 하면 이틀이라는 휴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요즘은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따뜻한 곳에 있다 보니 추워서 이제 따뜻한 보일러를 떼고 하다 보니까 따뜻하죠. 그리고 밖은 또 춥고 이렇게 하는 게 있어서 그런지 잠을 많이 잔다고 자도 너무 피곤한 거예요. 아침에 일어나기도 싫고 그렇습니다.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한 해가 지나고 이제 또 나이가 한 살 먹었다고 몸에서 반응을 보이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고 그렇습니다. 여기 있는 로즈라금이 오늘 왜 이렇게 예쁜지 보라보라한 장미꽃 같은 그런 얼굴을 하고 있네요. 여러분들 아무튼 일주일 또 열심히 달려서 오늘 금요일입니다. 오늘 하루 마무리도 잘 하시고요. 내일 이틀 정도 되는 휴일도 알차게 보내는 그런 날들이 되었으면 합니다. 이렇게 오늘은 저는 이제 마지막 물고파는 아이들 저면을 해주고 했다는 소식으로 아침을 또 시작해 봅니다. 보랏빛 장미 같은 로즈라금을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